이렇게 이거 바지 팬츠 이렇게 입으면 여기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? 그치 이거.
아, 괜찮네.
자동 크기.
윤호야, 이것도 하나 사. 오픈, 오프너, 오프너.
오프너로 쓰는 거 맞아요?
어, 오프너로 쓰는 거 맞아.
<laughs> 어떻게 이런 거 사줘야지.
<laughs> 열쇠고리.
<laughs> 귀엽게 있네.
야, 오프너 5,900원이야, 5,900원.
보고는 안 보이네.
응.
저 오프너 써서 한 대 보냈다.
응.
한 단다고 하나 사달라는 거 아닌데?
보자, 여기 맞네. 5만원 넘었을라나, 그거?
뭐야?
5만원 넘었을라나?
잠깐만.
지금 우리 산 거?
넘지 않았을까?
넘어야 tax free잖아.
아, 그치, 머리도 사가면 되지 않을까?
여기 이쪽에 있다. 이런 거 있어야 장가 가는 거예요. 이런 거 하나 사세요. 형은 이런 거 쓰고. 아, 이거 쓰면 되겠다, 이거. 잘 어울리겠는데. 어, 야, 남색 넌 이거 사라. 잘하네. 야, 아니면 야, 남색 이거 어때? 어? 이 피콜로. 여기 피콜로 옷도 있어. 어? 그러니까. 천하제일 무술대 한번 찍어야겠는데. 야, 이제 밑에 내려가서 안주거리 몇 개 더 사고 가자. 그치, 되게 작지? 어? 그렇겠지? 근데 왜 도쿄에서는 도톤보리에 마트처럼 막 식재료 같은 것도 팔고 이랬잖아. 여긴 그런 게 없어. 그래도 뭐 아기자기하게 뭐 이것저것 여긴 그래도 다 있어. TV도 있고. 야, 근데 불을 다 어떻게 켜나? 아. 어, 씨발. 어, 냄새. 어, 씨야, 토할 것 같아. 아, 문도 안 자고 똥을 싸고 있어. 아, 미치겠다, 진짜. 아이고, 왔겠냐, 씨. 아, 지금 카메라로 저기 숙소 찍고 있는 거 아니야. 미친놈 아니야, 저거. 아. 야, 근데 2층도 꽤 넓네. 응. 응. 영수증이랑 갖고 와.
아, 저 양아치 새끼 진짜 똥 싸는데 뭐. 아, 냄새 진짜 오진다 진짜. 뭐 너 쓰레기 먹었냐 혼자?
니가 너한테 편지 쓰고 갔어.
바닥에 산 거 아니야? 똥?
아, 냄새, 아, 냄새야. 야, 문 좀 닫아라. 저기 뭐 뿌리는 거 있어, 좀 뿌려.
똥이야.
아, 씨. 사람 새끼야 저거.
그거 똥 냄새가 안 나.
진짜
난.
아, 똥 냄새야, 똥 냄새 저거.
문 닫고 와요.
야, 뭐 똥 냄새 자랑하냐?
야, 그걸 잘해야지.
아.
톡방 공유 좀.
아, 좀 작은 것 같은데 느낌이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거 돌리면 되는 건가?
다 돌려왔어.
돌려왔어?
음. <clears throat> 맛있겠구만. 한잔 합시다.
저는 이제 하기 위해.
퓨처 와이프?
자, 오늘 고생들 하셨습니다.
아래가 너무 위에만 먹었으니까요.
맞아. 이렇게 모인 건 처음이야.
맞아, 이렇게 모인 결혼식 때가 다 모인 건 처음이야.
결혼식 때가.
이거 안 갈궈주잖아. 삐져. 얘가 욕 먹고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.
그럼 나한테 좀 서운해하겠네. 나 가만히.
그치, 형 아까 그랬어. 와, 사람 같지 않다고. 자기한테 욕 안 하는 사람 처음 봤대잖아.
잉잉대잖아요. 계속 잉잉대잖아요. 얘가.
그러니까.
맞잖아, 너 취할 때 막 젖꼭지 만지고 혼자 다리 왜 떠나? 지진 났나 이거.
담배 필요 아니야?
갔다 와.
야, 둘이 또 작전해야 하는
거야. 2층에서 그래.
좀 더 올려야 되지 않나?
이거 고기도 없고 과일밖에 없고 이거. 아, 야, 이거 얄짤없다 이거. 야, 미쳤다.
네, 걸린 소감이 어떠나?
아니 나는 먹을 수 있어. 못 먹나 이거.
남자. 형 먹어라. 맛있지?
토할 거야.
셀카봉 또 사야 돼. 어제 부러졌어, 셀카봉. 웨이팅 미쳤다. 야, 웨이팅 한 100m 되는 것 같은데, 100m?
Want something drink? Order.
아, 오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Order first.
아, 오다 하고.
어. 로쿠가.
Local beer 6 and 12 extra.
6. 오케이, 오케이.
Okay, 4,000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거 막 150원에 팔아. 맥주 공장 가잖아. 무한 리필. 아, 공장은
형님, 여기까지 오셨는데 장가갈 준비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일본 여자랑.
네, 오늘 야 철이 형 장가 한번 보내자. 아, 일본까지 왔는데. 어? 야, 형도 40 되기 전에 가야지.
나도 그래요. 한 번씩 미안해. 아, 진짜 결혼을 목표로 왔어, 나 진짜.
아, 결혼하러 온 거야?
야, 결혼하러 왔어요.
미치겠. 야, 그래도 야, 너는 희망이라도 있잖아. 야, 이 형 봐라. 이 형 어떡할 거냐? 어? 이 형 어떻게 살아? 새끼야, 자꾸 그런 소리 하지 마.
옆에 얘네들 있어가지고 아직 희망 없어 살아.
그래? 진짜 진짜 한 건 했다. 나 이런 날씨가 좋아. 춥지도 덥지도 않고, 그냥 시원하고.
오렌지 스트리트? 거기 가면 무슨 매장 있다 그랬지? 아, 슈프림. 슈프림 매장 있대요. 가자.
코아이네.
뭐 간판이.
오늘 담배도 하나 피고 올게.
윤호야, 연락해. 아, 여기서 뭐 하십니까? 야, 일본까지 와서 이 박스 깔고 길에 앉아갖고 이러고 있다. 여행 와. 야, 윤호야, 샀나? 사이즈가 딱 내 건데.
야, 입어봐야지 뭐 아냐 그렇게 해서.
그지?
24만 8천 원.
필요 없다니까 왜 이런 걸 사갖고 나. 어? 잘 입을게.
오늘 수고했다.
어?
일본까지 와서 <laughs> 옷도 사시고.
에이.
삐져. 근데 검정 배다 붙여.
저거 그냥 배에다가.
<laughs> 얘랑 똑같이 해가네.
<laughs> 이거야.
빨리 들어오세요. 야, 뭐 어마어마하게 샀다. 어디 장사하러 가나? 텐가? <laughs> 텐가야 다? 말라 죽겠다, 말라 죽겠어. 이거 다 하면 100만 원 넘겠다. 저거만. 야, 무겁나?
일본 애들이 좋아하겠죠.
중국 애들이 존나 좋아할 것 같은데?
민영이 형이 필요한.
아, 근데 아이씨,
아이.
잠깐만, 그런
뭘 왜 집어넣어?
이거를 못 사가지고. 가져가 드려라 좀. 형 가서 카페들 돈 뜯기고 그러면 어떡하나.
너 가져가. 야, 근데 진짜 맛있다.
오이시.
잘생긴 얼굴 하나 추가했네.
꼬치튀김 찾아서 빨리 먹어야 될 거 아니야. 우리 형님이 먹고 싶다는데.
꼬치야, 꼬치야.
안주 많이 있나? 아, 오케이.
아이스대로.
오.
신발 벗어야 돼?
뭐 먹고 싶은 거 있나? 일단 이것저것 다 시켜야 할 건데. 일단 문어튀김?
조합이 참 좋아. <laughs> 맞죠?
맥주 시킨 거 맞아?
모르는데 저한테 물어보세요?
승현쌤. 이게 무슨 뭐야? 안 줘?
아, 이거 여기다 하면 이거 안 되나? 이거는 좀 그런가?
재떨이에?
재떨이 이거 어차피 깨끗이 닦은 거니까 괜찮지 않을까요?
왜 발 깨끗이 닦고 발가락도 빨아먹지 왜?
그 음식물 쓰레기 봉투에 밥 넣어서 먹지.
연골 이게 아마 닭 연골, 이게 껍질이고 이거 매운 라면.
오씨 맛있겠다.
터지는 것 같아.
아, 튀면 안 된다.
조금만.
어, 끊으면 안 된다.
장가를 먹을까요?
아, 씨발라마. 장가 가겠다는 의지가 아주 철철 넘칩니다.
자, 게임은 여기서 그만. 어우.
이치란 8배 하면 이런 맛 나는 거 아니야?
설마.
제가
네, 즐거웠나? 대가리 꿇어라 이 새끼. 뭐라고?
발매트? 발매트 어디서 산 거야? 발매트. 지금 입고 있는 발매트 어디서 산 거야? 님들 캐리어도 하나씩 있어?
지금 5층 가지 않았어요?
너 몇 배야?
나 7배.
7배? 색깔이 조금 다른다. 이렇게 딱 화면으로 봤을 때 조금 더 진하네. 난 6배. 아, 레알? 9배. 싱거워요?
갑시다, 공항. 야, 이제 진짜 가는구나. 환불해야지.
택시비가 800원씩 오르는 창렬 택시.
한번 하세요. 아, 그래도 라지로 해야겠네.
Self wrapping. 야, 우리 2,000원으로 지금 10,000원짜리 하는 거야. 15,000원짜리, 15,000원짜리. 어?
끝났어?
됐어, 이 정도면. 1,000원으로 진짜 15,000원 아꼈다. 야, 두 개면 30,000원 아꼈네.
그거까지 하면 3만 원이야.
30,000원 아끼는 거야, 30,000원.
아유, 막내가 이제 오네? 어? 형들 노가다 하고 있는데?
소바에다가 마랑 이런 거 뭐 여러 가지 찍어 먹는, 이거 뿌려서 비벼 먹는 거네. 마가 들어가서 맛 때문에. 뭐? 카레소바. 그렇지. 카레소바. 뭐야, 여기. 아무리 그릇이 없어도 무슨 소스통에다가 대고 먹.
아, 카레 맛이야.
원래 보들한데 맛있는 편은 아니다, 계란말이가. 야, 결국 이렇게 다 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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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인을 못 해가지고. 스웩. 남새거 짐 분실한 거야?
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?
되게 초조해 보인다? 어? 되게 초조해 보여.
모양이 캐리어 때 가져오잖아.
얘 봐, 얘 표정 봐. 어? <laughs> 남새. 지금 아, 뭐야? 찾았어?
저기 백이 안 보이잖아.